사 일차 맞냐?
아.
너 그거 사기당한 거야.
사기예요?
사기지. 세상에 어떻게 육십사 테라바이트가 있어. 이게 이 테라바이트야. 육십사 테라바이트라면은 이만해야 돼.
아니, 요만한 유에스비 이 테라바이트짜리도 있던데?
외장하드가.
그거 저희 집에 있는데요?
거짓말하지 마. 얘 거짓말이야.
저희 집에 황금알도 있어요.
딱 봐봐. 표정에 사기치고 있잖아.
그렇다? 그럼 내가 알리에서 사기를 당한 것이란 말인가?
어, 일단 알아봐. 일단 너도 알아봐. 내가 그 문구를 봤어. 이 세상에 육십사 테라바이트는 없습니다. 응?
그 사람이 사기쳤을 확률도 있잖아요.
아니면 제품명 이름이 육십사 테라바이트 아니야?
<laughs> 아, 용량은 아닌데.
어. 그게 뭔데 근데?
외장하드, 외장하드.
음.
야, 외장하드가 사만 원짜리가 육십사 테라바이트가 말이 되냐?
저 그런 거 잘 몰라요. 근데 저희 집에 있어요.
이거 봐봐. 거, 딱 사기치고 있잖아, 표정.
아닌데, 있다고 그랬는데.
테라 맞아, 테라?
티비 있잖아요.
육십사 기가
가성비 알리익스프레스 신하캐피탈 할인 프로모션 에스에스디를 고민하죠. 육십사 테라바이트 다 있구만.
티비가 테라바이트가 아닐 수도 있죠. 봐봐봐. 작게 써있는 거 봐봐. 야, 가짜래. 응, 기가래. 그거 실제로 받으면 육십사 기가래.
육십사, 너 육십사 기가짜리.
씨발, 육십사 기가짜리 육만 원 주고 산 거야.
야, 내 말 맞네. 제품명이 육십사 티비래.
너 육십사 기가짜리 산 거야?
야, 핸드폰이 더 크지 않아? 용량 육십사 기가면.
내가 계속 이상하다고 했잖아.
근데 이게 가짜란 걸 증명하면 환불이 되는데 그 그냥 제품명 이름이 육십사 티비인 거야.
아, 씨.
얼마 주고 산 거야?
아, 육만 원 전 삼만 팔천사백 원. 아, 환불 반품.
십육 테라바이트도 가짜래.
아직 환불 신청 가능 시간이네. 아,
오늘 너 영상 각 하나 나왔다.
응.
내가 그렇지 뭐.
아, 진짜 웃긴다.
와, 존나 소름 돋는 건 이백오십육 테라바이트도 있어. <laughs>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제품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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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명.
이거 봐요, 이백오십육 티비.
예, 제품명.
똑같이 생겼어 내 거. <laughs>
<laughs>
야, 미친놈들이네 이거.
그럼 그런 그런
심지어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사천삼백이십 원. 와.
아, 오늘 하루 종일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겠네. 아,
댓글 장난 아니던데. 능지 이슈 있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laughs> 사고 후회하면 돼 막 이지랄 돼 있던데.
능지 이슈. 능지 이슈.
아 오늘 하루 망쳤다. 좆됐다. 아,
아, 너무 재밌다.
육십사만 보면 화나겠다.
아니 양자 컴퓨터가 있는 시대에 육십사 테라바이트 외장하드가 없단 말이에요?
너무 재밌는데?
<laughs>
오늘도 이렇게 다 같이 김장하듯이 모여서 뜯어놓고 그리고 그 모양대로 붙이는 방식으로 했지요. 수고염. 고생했다. <laughs> 여러분이 그냥 지나치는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다 그리는 겁니다. 페인트로 다 그리는 거예요. 시트지 같은 걸 붙여서 깔끔하게 다 그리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금, 토, 일, 월, 화, 수? 육 일차인가? 오 일차야, 육 일차야. 아무튼. 아, 아, 여기 언제 끝나? 잘 먹을게요.
당신에게.
항상 작업 전엔 이렇게 맛있는 간식을 제공해 준답니다.
오,
아니 아니 아니.
얼씨구 얼씨구.
어 아니 아니 비어 있는 거야, 비어 있는 거야. 한 잔에 한 잔에.
살짝 취한 것 같지? 비어있는 거야, 한 잔에 한 잔에래.
아유. 이거 아니.
붙이고 떼는 형식보다는 이렇게 떼놓고 붙이는 형식으로 바꿨어요.
응.
소스만 하면 되지?
안녕하세요, 다운로드입니다. 밥 시간이 끝나고 어...
밥 시간이 끝나고
밥 시간이 끝나고 어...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다시 일하는 거죠 뭐.
응. 다시 일을 하러 갑니다. 붙이는 건 끝났고 이제 바르고 떼면 되는데 잘 안 떼져요.
유튜버는 어떻게 막 계속 막 얘기하지?
유튜버들이요?
음, 막 무슨 말이라도 막 하잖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막 어이, 으야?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런 거 말고.
어.
저 이제 떼러 가야 되잖아요.
네? 예.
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오. 뗄 때? 시원하죠? 기분 좋아요.
저는 오히려 뗄 때가 더 불안해요.
왜죠?
벽이 같이 뜯어질까봐
개판이죠? 네.
그게 더 불안하고, 이런 현장에서 특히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요인 중 하나가 한 걸 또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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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걸 또 하는 거.
그러니까 다시 해야 되는 거.
아, 일을 두 번 하는 거.
그렇죠. 인생을 다시 할 수 있다면 참 좋은 거지만 이건 두 번 다시 다시 하고 싶지 않다. <laughs> 애제자 티비.
넌 말하는 유튜버 같다. 씨. 내 거야. 다운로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시트지 끝나서 너무 좋아.
자, 여기를 이렇게 떼줄 거예요. 오! 어, 잘하는 중이에요. 아, 너무 좋아. 이 맛에 시트지 하죠? N C Y E N C Y G E N C Y Urgency Emergency. 아, 이제 시트지 떼는 작업만 하면은 아래 띠 부분은 끝이에요. 자, 이렇게 테이프를 떼고 <coughs> 검은색으로 넓게 발라 놓은 곳에 붙어있는 시트지를 떼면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안, 안, 안 깔끔하네?
피 드론처럼.
던진다?
음, 소란스러워. 소란스러워.
그의 섬세한 손길이 느껴진다.
서봐.
아!
아, 너 정리해야지.
뿌듯해. 소가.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 진짜 저 그 노래 부르는 걸 찍어 그 올리시면 이제 백만 조회수 된다 이거.
어, 차 안에서?
네.
맞아.
너무 큰 아픔이었다면.
재밌었어.
고마해라 이 개새야.
들어와 한번 해줘.
예?
들어와.
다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긴 복도를 할 때 재밌었어요.
다들 흩어져서 일하다가 이 복도가 길어가지고 다 같이 모였어요. 김장을 담그는 모습 같죠? 이 시트지를 떼는 게 약간 수확의 계절이 온 것처럼 슬슬 열매를 따는 느낌의 작업이라고 볼 수 있죠. 거의 다 끝나가는 이 완성되어가는 느낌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럿이서 하면 금방 끝나더라고요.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수고 수고. 끝. 육 일차 끝. 안녕하세요.
안전 유의해 주시고요.
붙이자. 자, 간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힘내서 다치지 말고 다치지 마세요. 핀셋에 손가락에 찧어서 피가 날 수 있어요. <laughs> 진짜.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뭔가 새벽 일이 힘든 게 어, 퇴근하고 밥도 먹고 막 운동도 가고 막 영상도 만들고 어, 해야 되는데 아침 여섯 시에 퇴근해버리니까 내가 언제까지 놀다가 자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밖에는 계속 밝으니까. 계속 잠만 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하루가 좀 너무 짧은 느낌? 새벽 일이 이래서 힘듭니다. 아, 시원해. 이게 같이 하면 너무 재밌고 혼자 하면 너무 외, 외롭고 비참한 일이에요. 아, 진호 형 전화 왔죠? 진호 형이겠죠? 네? 밥, 밥, 밥. 알았어요. 제가 모아서 드릴게요.
깔라?
야, 밥 뭐 먹을 거야?
저 버거요.
버거?
버거.
버거? 저기 옆에도 물어봐봐.
육회덮밥, 육회덮밥.
육회 둘, 육회 둘, 버거 둘이야? 드디어 페인트 하네.
드디어
계속 쉬다만 하던 채훈이.
야광.
어.
야광도 칠했어요. 아, 근데 드디어 색 있는 걸 하는 거야.
야광은 어. 검정색, 하얀색인데?
예?
하나, 둘, 셋.
뭐다?
네.
아, 여러분 완성작을, 어, 완성은 아니고 한 요정, 요런 느낌. 여기 밑에 있는 이 걸레바지가 유리죠. 여기 띠. 이 불을 끄면 야광으로 빛난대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괜찮은데? 우와, 어, 가까이 되니까 완전 그림처럼 그릴 수 있네. 가라.
이거 이거 아니야?
고생했다.
그 챙겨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삼월달에 봬요.
아, 어.
요.
<laughs> 또 애들 마지막이라고 찍으려고.
아, 안녕. 다음에 또 보자고.
안녕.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 현장입니다. 네. 이제 할 말도 없습니다. 십일 차인가? 아, 지금 세 군데가 추가돼가지고 어, 이번 주 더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정다운입니다. 이 염병할 현장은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무언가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즐겁게 일하는 상태가 안 되네.
아, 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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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게도 세 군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현장에 며칠 더 갇혀 있, 아, 이 현장을 며칠 더 즐길 예정입니다. 빅파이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라운 빅파이. 빅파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죠?
형은 빅파이예요, 스몰 파이예요?
뭐가? 거의 다 했어. 뭐 약간 삐져나온 그런 데만 정리하면 돼요. 막판에는 참 많이 돌아다녔어요. 이 주차장이 진짜 넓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차 그 번호 구역 있잖아요. 뭐, 뭐 비 구, 뭐 비 팔, 뭐 이런 거를 보면서 돌아다녔는데 나중에는 거의 빠삭해졌죠. 막판에는 이제 거기 내가 했어, 막 어, 조금만 마무리만 하면 돼, 뭐 이런 식으로 다 기억이 날 정도로 슬슬 이제 익숙해져 가는 거죠. 하다 보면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넓은 면적을 칠할 때 기분이 좋거든요. 이렇게 다들 제 각자가 맡은 역할을 해놓으면은 다음 사람이 와서 마른지 상태를 보고 그 다음 단계를 하고, 초록색들을 칠하고 난 다음에 초록 색깔 화살표 들어가는 부분들을 이제 승수 형한테 인수인계를 받고.
이 상태일 거 아니야.
네.
이거 딱 보면 이제 누, 누렇거나 이게 좀 오버돼 있겠지 이게.
음.
이 붙이기 편하게 이걸 그대로 얘를 그대로 그러니까 이 형태대로만 딱 놓고.
음. 시트지 옮기고 칠하기만 하면 되겠구나. 네, 알겠어. 이제 이 작업들을 했죠.
음. 이 화살표를 일단 옮겼어요. 근데 이거 하다가 이때 좀 뭐라, 뭐라 해야 되지? 정신이 없었나봐. 아주 큰일이 어, 뭐지? 난 거죠. 미친 씨. 돌겠다 돌겠다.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와 미친 씨. 와 대형사고 대형사고. 아 씨. 뭐하는 짓이야. 짜증나 죽겠다. 이거만 떴고 일단. 아, 이거 근데 집에서 한번 한번 다 싹 다 또 해야겠는데? 카메라를 페인트에 떨어뜨렸습니다. 에? 카메라를 어떻게 페인트에 떨어뜨릴 수 있습니까 도대체. 미친놈입니다 저는. 미친놈이야. 카메라를. 아, 뭔가 나... 여러분이 보시는 이런 글씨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신기하죠? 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야. 이 현장에서 일할 때 벌써 지금이 두 번째인가? 감기가 걸렸다 나왔다 벌써 또 다시 걸렸다 나왔다 하고 있어요. 시끄러! 마지막 날인 줄 알고 기분 좋게 왔는데 기분이 안 좋아졌잖아. 옛날 옛날 다운이가 초등학교 때 달력에 햄, 방가방가 햄토리 그거를 아무튼 어디서 보고 초등학교 오 학년짜리가 햄토리를 막 그렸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보여줬어. 엄마가 아유 그림 잘 그린다고 칭찬을 해주는 거지. 그게 시작이었나 싶은 거죠. 저는 만화를 참 좋아했으니까 만화 보고 따라 그리고 다들 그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애니과가 아니더라도 서양화과를 가든 디자인이든 만화를 보고 그거를 그리면서 그림에, 그림이랑 친해지죠. 그냥 그냥 그래. 어, thank you. 졸라 다정한데? 저 남자의 이름은 호진. 성이 뭐지? 방호진? 이호진인가? 고호진. 고호진. 너네 구호 맞냐? 이어폰을 끼고 있는 겁니다. 역시 엠지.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거라 생각이 드네요. 고호진 씨는 진호진호가 도장을 그렇게 잘한다고 극찬을 했던 사람이라 보기 전에도 좀 알고 있었어요. 호진이라는 애가 있는데 도장을 진짜 잘해. 너보다 잘해. 나보단 못해. 라고 했죠.
네, 오늘은 컴프로치 수업이 있겠습니다. 컴프로치란 컴프로치의 어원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형들이 컴프로치라고 해서 컴프로치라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돌도돌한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게 바로 컴프로치입니다. 아무리 깔끔하게 하려고 해도 깔끔하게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겁니다. 거의 마무리 단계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깔끔하게 따줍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따줍니다. 지워줍니다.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깔끔하게 싹 싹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진호진호가 왔군요. 이 현장의 주인공 진호진호입니다. 진호진호가
아, 맞아, 한 건데 벽이 이상한가 봐.
저거 어떡해?
그냥 음.
깎아서 그래요? 벽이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멘탈을 강하게 보수해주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와, 너무 재밌다. 와, 너무 재밌다. 와, 그림 그리는 것보다 재밌다.
형도 이제 슬슬 제정신이 아닌가 보네.
밥 시간이 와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개판이죠? 이게 정리해 줄 거예요. Wow. That's good. Nice. 아, 이제 다 했어요. 이렇게 깨끗해졌죠? 아이, 깨끗해. 깨끗합니다. 아이, 깨끗해. Emergency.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고생했어요.
야, 조심히 내려가.
끝. 으, 으, 잘했어요. 으, 잘했어. 이런 게 한 지금 몇 개야? 여기 널따란 백화점에, 백화점 주차장에 십오 일, 십오 일 동안 주차장에 비상구 벽화를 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아주 아주 프린트 컴퓨터로 찍어낸 것처럼 아주 완벽합니다.
해외 반응.
어, 뽕 올라.
그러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어제 잠을 못 잤다니까. 아, 너무 멋있어 뭐. 잘한다.
와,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어.